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전설의 그 게임, 많은 설명이 필요 없죠. 다크 소울 쓰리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aughs> 멘트가 되게 짧았다고? 이 많은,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 않은 게임이죠, 여러분들.
Yes, indeed. It is called Lothric,
로쓰리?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아마 반지의 제왕 같다, 이거. 응?
In venturing north,
뭔가 오크 같은 거 나올 거, 나올 것 같아. 부부 뿔피리 불고, 불고 막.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The fire fades,
멋있는데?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쟤네들이 내가 잡아야 되는 몹인가? 약하, 약해 보이는데? 엄청? 아, 저, 쟤가 나겠구나. 저, 저 사막에서 쓰러지는 녀석이 나겠구나. 저게 김래일이구나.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무서워. 분위기가 왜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어.
Aldrich, the demon,
엘드리치?
레일 센세 오늘도 즐겜 즐겜 화이팅.
엘드리치 저거 다, 다키스트 던전에서 나왔던 거 아니야? 엘드리치? 들어봤는데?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멋있다. 근데 아 뭔가 오프닝은 되게 멋있네. 브금도 그렇고 일단 시작은 느낌이 좋아요. 어? 게임 초반 느낌은 되게 내가 좋아하는 그런 중세 rpg 막 이런 느낌이야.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좋아. 와, 멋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거인 거인.
Yhorm the Giant.
아, 제가 보스? 아닌데? 보스 이름 아까 무슨 군단가 그랬는데. 용은 뭐야? 거인 용은 뭐야? 제가 최종 보스인가? 헉, 간지 간지 간지나 간지나.
Only in truth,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멋있다. 오프닝을 잘 만들었어.
and the unkindled will rise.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저주받은 불사.
And so it is
아, 거인 요미 그러면은 내가 마지막에 잡아야 되는.
that ash seeketh embers.
뭐 딱히 그렇게 중요한 스토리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그냥 <laughs> 분위기는 좋은데 뭐 뭔가, 뭔가 그렇게 그렇다는 스토리는 모르는 것 같은데. 아이고 유자탱탱님 당신은 참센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유자탱탱님 감사합니다. 남성과 남성과 여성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정말 뭘 해야 될지 고민된다. 와, 너무 차이가 커서 뭘 하면 좋을지 모르겠는걸? 오, 좋다 좋다. 펩시콜라 같은 느낌? 약간? <laughs> 펩시콜라 같은 느낌으로 좋아 좋아. 어, 할리퀸이잖아! <laughs> 돌아가기. 좀 됐어? 언제, 언제 거지? 돌아가기. 됐어. 뭐야? 근데 나는 근데 무엇을 위해서 한 거지, 얘들아? <laughs> 난 무엇을 위해서 커마를 한 거지? 어차피 이걸 쓸 건데? 그래, 이럴 거면은 그냥 초기에 있던 그 친구로 해도 됐었던 게 아닌가. 그래, 내, 내 귀여운 얼굴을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단 말이야. 코마 삼십 분이나 했단 말이야. 귀엽게. 할리퀸. 아, 이름을 할리퀸으로 할걸. 간다. 가문이 우리에게로 다가왔다. 가문이 우리에게로 다가왔다. 저거 나야? 나 언데드야? 뭐야, 나 왜 저런 데서 일어나? 와, 지옥에서 깨어난 용사! 제의 묘소. 달립니다! 달려가요! 너, 너냐? 너냐? 야! 하! 너냐? 너냐? 너야! 야! 얘가 군다냐? 네가 군다냐? 네가 바로 그 악명 높은 군다냐? 네가 많은 다크소울 새내기들을 겁에 질리게 만든 장본인 그 군다냐? 내가 너를 무찌르러 왔다! 예! 너를 부샤! 부샤! 가만두지 않겠다! 망할 군다! 나쁜 군다! 배드 군다! 배드 군다 혼나야 돼! 슈루룩! 어이! 오! <laughs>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무서워! 아, 아, 무서워! 아, Q, Q! Q 일단 Q! 아, 정신없어. 우호, 아, 아파! 야, 저거 어떻게 피해? 아, 안 피해져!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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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냥 때릴 때 Q도 누르고 공격도 한다고? 와, 그, 그렇게까지? 너무 어렵다. 때릴 때 Q도 누르고 공격도 아니, 내 생각에는 락온을 하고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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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피하는 게. 아, 빨리 때려! 니가 빨리 때려야 딜 타이밍이 생긴단 말. 빨리 때리라고요! 빨리 때려요, 얼른! 왜 안 때려요? 빨리 때리시라고! 왜 안 때려? 빨리 때려! 그렇지! 그치? 한 번 더! 오케이! 지금! 빡! 때리고 피하고! 피하고! 아, 뒤로. 피해! 피해. 한번 약, 물약 먹고! 피하고. 빨리 때려! 얼른! 때려! 얼른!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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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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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딜! 피하고! 한 번 더! 좋아! 오, 뭐 튀어나왔어. 오케이! 모이 커졌네. 미친 저건 뭐야. 얼른 와! 뭐야! 너무 징그러워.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지금! 딜! 오케이! 어, 아니다. 내가 맞았다. 들어와! 들어와! 이거 어떻게 빼? 저거 어떻게 빼? 너 본체가 어디야? 들어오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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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좋아! 피해, 피해, 피해. 피하고, 피하고, 한번 먹고, 피하고, 피하고, 아, 피해, 피해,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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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굴러, 굴러. 아, 오케이! 지금, 지금 딜. 지금 딜, 딜. 아, 지금 딜 늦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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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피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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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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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한번 구르고, 지금 딜! 딜, 피해! 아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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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구르고! 그렇지! 구르고! 한 번 더 공격 오면은 그때 지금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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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변할 때, 변할 때 엄청 아픈데? 아니, 알았어. 진짜 알았어. 이제 느낌 알았어. 진짜 알았어. 아니, 어떤, 어떤 패턴인지 알았어, 이제. 이제 진짜 깰게요. 이제 진짜, 진짜, 진짜 끝. 오케이. 이제, 이제 파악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이제 정말 알았어요. 딱, 딱, 딱 알았어. 딱 느낌 알았어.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 않았나요? 딱! 아, 이걸, 이걸 또 맞네. 딱 느낌 알았어. 야, 이 초쯤밖에 타이밍 없다고? 저거 변할 때 못 때리겠는데, 나는? 딱, 딱 어떤 느낌인지 알았다. 이제 진짜 깬다. 하도 그러니까 스태미너 채우고 때리니까 바로 맞는 거라고? 아니, 방금은 구르는 거 좀 조절했잖아. 어떨 때 구르는지 조금 알았어.
어, 잡혔다. <laughs> 알았는데요. <laughs> 알았는데요. <laughs> 몰랐습니다. <laughs> 알았는데요. <laughs> 몰랐습니다. 몰랐습니다. <laughs> 환불 시간 얼마나 남았냐? <laughs> 아이씨. 알았는데. 아, 분명히 느낌 알았는데. 느낌 다 까먹었다. 피해, 피해. 나 지금 먹자. 에스트 왜 먹어도 안 차지? 에스트 없는 건가, 이거? 씨, 아, 에스트 떨어진 거구나. 미친, 나 가망이 없구나. 나 어딨어? 얘는 모르겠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 나 왜 깼지? 나 왜 깼지? 나 피 하나도 없었는데 왜 깼지, 이걸? 나 진짜 죽기 직전인데 이걸 왜 깼을까요, 제가? 그거 참 희한한 일이네. 이걸 왜 깼지, 내가? 나 피가 없었어. 어? 나 분명히 중간에, 중간에 피가 진짜 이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이거는 어렵겠다. 이거는 안 되겠다. 그러면 일단 죽고 다음 투에는 진짜 깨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걸 왜 깼죠? 멋있다고? <laughs> 아니, 나 왜 깼지? 예! <laughs> 와! 아! 잡았다! <laughs> 와라! 한 방이다, 이제 너는.
제발, 제발, 나 이거 한 방만! 아, 캔다. 저장, 저장 어디서 하는 걸까? 저장 어디서 하는 걸까? 별것도 아닌 것을, 이거를, 별것도 아닌 것을. 아, 내부 들어가서 오는 줄 알았다. 아, 착한 투수. 아, 착한 투수 아니다. 아, 맞았다. 착한 투수. 착한 투수. 아, 먹자, 이거 먹자. 화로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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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지 마! 아, 공격, 공격하지 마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미안해. 아.